방랑카맨, 대한민국 3대 명산 중에 하나인 깊은 산골짜기에 들어와서 이렇게 혼자 방랑을 하고 있다. 왜 방랑카맨이 오늘 이 산에 들어온지 아무도 모른다. 방랑카맨도 모른다. 하지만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은 잠시 후에 밝혀두도록 하겠다. 오늘은 2019년 9월 20일 11시 59분, 1분 후에는 21일로 바뀌는 순간이다. 아, 좋다 이거. 이 대한민국의 금강산에 와서 노니까 좋다. 좋아 보이지 않는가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은 조금 반말을 하겠소. 방랑카맨 오늘 반말방이요. 반말한다고 욕하지 말고 흉보지 말고 그냥 재밌게 보면 돼. 내가 원래 인터넷 방송도 엄청나게 했던 사람이야. 반말방 만들어가지고 100살 먹은 사람도 반말하고 3살 먹은 애기도 나한테 반말하고 그렇게 지냈어. 아주 멋진 방송을 했었지. 오늘은 이 영상의 제목을 반말방으로 하겠다. 그러니까 영상을 보거든 반말방이라고 이해를 하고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하고, 보다가 기분 나쁘면 나가라. 나는 대한민국의 방랑가면이고 자유영혼이다. 내가 하고 싶으면 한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국가에 방랑가면이 법에 위반됐으면 고발해라. 내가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으면 줘봐. 달게 받겠다.
이제 들어간다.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에게 들어간다. 나의 생각을 한번 밝혀두겠다. 권력을 가진 자들, 권력 남용하지 마라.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다. 정치인의 소유물이 아니다. 똑바로 들어라, 똑바로! 진정한 정치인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한 목숨 바칠 수 있는 자신감 있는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 아직까지 그런 사람 못 봤다. 대한민국 역사가 해방 이래 70년이 넘었지만 그런 사람 하나도 못 봤다. 정치인들 각성해라. 대한민국의 국민의 수준이 얼만큼 높다는 거 인지해라. 옛날에 무식한 시대에 그런 국민이 아니다. 세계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교육 수준이 높은 아주 수준 높은 국민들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 정치인들이 말이야, 주인 행세하지 마라. 국민의 종으로 생각해라. 국가의 종으로 생각해라. 그렇게 생각하고 정치하는 인간 하나도 못 봤다. 방랑카맨 몸에서 피가 끓는다. 열불난다. 방랑카맨이 정치를 하면 여러분들보다 낫다. 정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것이 정치고 국가를 위해서 하는 게 정치다. 사리사욕, 당리당략 이것 갖고 정치하는 게 아니야. 알았어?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꾸 긴 얘기하면 안 좋다. 대한민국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주 깊은 산골에 들어와서 자기 무소속으로 방랑카맨 정치에 입문하겠습니다. 국회의사당에 자신있게 똥바가지를 뿌릴 수 있는 김두한이의 후계자로 정치 입문하겠습니다. 똥바가지의 세례를 받을 정치인들이 간혹 몇 명 있어요. 나 누구라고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가 뿌리를 뽑아내버려야 됩니다. 고름은 짜내야 돼요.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이 방랑카맨이 자기 내년에 총선 있죠? 무소속으로 나갑니다. 어느 지역으로 나갈지는 몰라요. 방랑카맨의 고향에서 나갈지 아니면 방랑카맨의 주거지가 있는 부천에서 나갈지 아니면 대한민국의 정치의 중심가 종로에서 나갈지, 무소속은 누구에게 추천을 받을 일도 없고 주소만 옮기면 돼요. 뭐 몇 개월 살아야 된다고? 3개월만 살면 다 돼. 그 정도는 나도 알고 있어. 안 되면 또 되게 하는 게 방랑카맨이지. 여러분, 소중한 유권자 여러분의 한 표를 강력하고 부드럽게 부탁합니다. 이런 방랑카맨이 정치마당에 뛰어들어야 대한민국이 바로 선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고 아마 생각이 들 겁니다. 이 방랑카맨이 정치 입문하면 썩은 고목들은 다 잘라버리고 이와 같이 모닥불에 활활 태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 구세대 정치인들은 물갈이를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물이 고여있으면 썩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치가 썩었다는 사실 여러분들 익히 알고 계시죠? 방랑카맨이 정치인으로 입문하면 4년 후에 다시 총선 있죠? 그때 물갈이 합니다. 제가 무소속 대표가 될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총선에 방랑카맨 박대산이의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리면서 이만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사전선거 활동이라고요. 고발하시오. 고발해! 방랑카맨이 얼마든지 감수할 수 있으니까 자신 있는 사람 고발해!
아따, 방랑카맨 여태 보는 것보다는 또 틀린데, 아, 똑똑한 놈인데 저거. 이래봬도 서울대학교 철학과 출신이야. 에? 방랑카맨 무식하게 봤다가 크고 다친 사람 많아. 에? 특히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 검판사, 판사까지는 아니야. 에? 검사, 나한테 많이 혼난 사람 많다. 판사는 존중한다. 그리고 존경한다. 그러나 검사까지는 방랑카맨 발바닥으로 본다. 그 정도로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대한민국 전국을 누비면서 방랑생활을 하니까 어느 누구든지 방랑카맨한테 시비 걸지 마라. 이 고요한 산중에 들어와서 방랑카맨 노래 한 곡 하겠다. 윤항기의 장밋빛 스카프로 가겠다. 내가 왜 이럴까? 오지 않을 사람을 어디선가 웃으면서 와줄 것만 같은데 차라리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던들 이 고통 이 괴로움 나에겐 없을걸. 여기까지 하자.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의 방랑카맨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을 담아 감사하다고 말씀을 올리고 싶네요.
이 방랑카맨 이 못생긴 얼굴 봐주신 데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가능하면 방랑카맨 얼굴을 비치지 않고 시청자분들 중심으로 영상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노력하고 있어요. 여태까지는 방랑카맨 영상 일기로 생각하고 방랑카맨 위주로 촬영을 했지만 앞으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을 위한 영상을 많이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명소를 많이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랑카맨 방랑한 지도 만 10년이 지나고 11년차 중반에 접어들었어요. 앞으로 2개월만 지나고 2개월 반, 3개월만 지나면 11년 지나갑니다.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니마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니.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사자는 화요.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살자면은 살아보세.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반말방은 이것으로 끝!